GSL. GSL Season 3.
8강이 걸렸습니다. 이제 승자전 매치. 오늘 경기력이 좋은 두 명의 선수가 올라왔거든요. 주성욱과 김도욱 선수의 혈전이 예상이 됩니다.
네.
주성욱 선수의 판짜기에 김민철 선수가 무너졌고요. 김도욱 선수는 받아치는 카운터 펀치로 상대를 무너뜨리고 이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여러 선수가 얘기했죠. 프로토스전은 김도욱에게 가서 <laughs> 배워야 된다고. 김도욱 선수가 프로토스전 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어떤 후반에 위협적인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준다. 선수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 주성욱 선수를 상대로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김도욱 선수 정말 대박 신인 선수 나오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주성욱 선수는 뭐 조 1위 무조건 노리고 있을 만한 상황이고 오늘 굉장히 재밌는 매치가 마련됐네요.
지난 32강 경기도 두 명의 프로토스를 잡고 김도욱 선수가 가장 먼저 올라왔거든요.
네.
정경두와 KT로스터 김명식을 무너뜨렸습니다.
일단 이 매치에 저는 상당히 많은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프로토스의 관점에서만 놓고 보면 현재 국내 프로토스 3명이 현재 원탑을 놓고 이제 경쟁하고 있거든요. 현재 이제 경기에 나서는 주성욱, 그리고 이제 정윤종, 김유진 이 3명의 토스가 지금 국내 국외 대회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프로토스인데, 주성욱 선수가 정윤종 선수를 뛰어넘기 위해선 정윤종이 이미 두 번이나 잡아준 김도욱을 역시 손쉽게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정윤종 선수가 쉽게 경쟁할 수 있고요. 반대로 김도욱 선수는 가뜩이나 주변 많은 동료들이 아, 김도욱의 프로토스전 정말 일품이다라고 했지만 정작 아쉽게 코드 A에서는 정윤종 선수에게 0대2, 네, 이미 패배를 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도 조금 뭔가 부족하다고 느낄 거예요. 오늘 자신의 프로토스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보여주고 싶을 겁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승자전 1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승자전 1세트 경기 세종과학기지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주성욱 선수입니다.
KT Rolster Zest,
오늘 몸이 상당히 가볍습니다. 준비해온 판짜기를 100% 성공을 시키면서 승자전에 깔끔하게 올라온 주성욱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테란 김도욱 선수입니다.
Jin Air Green Wings Cure.
주도권을 넘겨준 상황에서도 카운터 펀치로 상대를 쓰러뜨리고 이 자리까지 올라온 김도욱 선수.
네.
네, 오늘 컨디션 상당히 좋거든요. 움직임도 좋았고요.
네.
깔끔했습니다.
불리할 때 역전을 해내는 모습이 참 매끄럽게 흘러가고 깔끔하면 그날은 컨디션이 좋은 거거든요.
네,
예, 첫 경기를 딱 김도욱 선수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렇죠. 상대가 트리플하고 배를 불리고 있는 상황에서 밴시 견제를 받았는데 그걸 뚫고 이겨냈어요.
아우, 그렇죠. 정말 기대가 되고요.
네, A조의 테란이 둘인데 적어도 한 명 올라가자. 최종전 rematch만 하지 마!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네, 테란.
태태전만 하지 마! 테란을 응원하신 분이에요.
네.
일단 이제 뭐 최근에 프로토스의 뭐 신육룡 찾기 해가지고 뭐 많은 팬분들이 뭐 나름대로의 뭐 자신의 이제 프로토스 6명 이런 것들을 꼽는 이런 뭐 글들 많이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육룡이라기 보기보단 아예 삼황오제 해가지고 이미 이제 3명의 원탑은 저는 제 마음속에 이미 다 그려뒀어요.
네. 아, 있어요? 그럼 3용은 있습니까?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이미 이제 삼황, 네, 그 이제 3명의 이제 주성욱, 그리고 정윤종, 김유진, 그리고 이제 그 밑에 5명을 이제 빨리 찾아 보면 어떻게 뭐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3용은? 6용 중에 3용? 예. 와. 예. 로열로드 후보 김도욱 선수죠. 많은 선수들이 김도욱 선수 지목했습니다. 이번 시즌에 뭔가 일을 낼 것 같은 선수의 1위에 오른 김도욱 선수.
네, 경기력도 좋네요.
예, 1을 치기 위해서는 우승자 잡아야죠.
네. 한 번 잡은 경험이 있어요.
로얄로드 잡아야죠.
네, 주성욱 한 번 잡은 경험이 지금 아래쪽에 나오고 있죠.
예. 프로리그 1라운드 때 한 차례 잡아냈습니다. 이제는 개인 리그에서 보여줘야 돼요.
네.
다전제에서.
개인 리그는 완전히 신인이죠, 김도욱은.
예. 예, 승률면에서는 조금 떨어집니다만 그래도 최근에 치고 올라가는 기세, 그 기세를 믿고 싸워야 되는 김도욱 선수입니다.
네. 일단 뭐 정윤종 선수에게 뭐 경기력은 그럭저럭 괜찮았지만 결과적으로 졌기 때문에 뭐야 생각보다 김도욱 뭐 대프로토스전 후반 괜찮다더니 뭐 그렇게까지 뭐 나아 보인 거 없는데 이런 평가 김도욱 선수 은근히 의식하고 있을 거예요. 오늘 이제 주성욱 상대로 네, 중후반 이후에 능력 자신의 그런 힘으로 제압할 수만 있다면 최근에 주성욱 선수는 이제 그 또 정말 미치듯이 떠오르고 있는 그런 이제 그 대테란전 또 능력을 다시 한번 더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승리를 이제 김도욱 선수가 한번 노릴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주성욱 선수도 정윤종 선수에게 패배하고 좀 돌아서 왔어요.
네. 그거 아니면은 사실 주성욱 선수는 방태수 선수나 정윤종 선수 만날 때 빼고는 완전 무적 같은 느낌이에요. 그 두 선수들이 좀 상극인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스타일도 엇갈리기도 하고 그 외에는 정말 기계 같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긴 하죠.
네.
이건 뭐 김도욱 선수는 오늘 준비해온 빌드 자체가 그냥 똑같네요. 테란전을 하나, 프로토스전을 하나 일단은 예, 보면서 좀 맞춰나갈 생각인가 봅니다.
병영 2개 더 늘리고 있고요. 주성욱 선수는 황혼의회를 선택했습니다.
일단 이지선다가 가능하죠. 주성욱 선수는 최대한 점멸 추적자 시도하고 들키면 그냥 점멸로 최대한 괴롭힌 다음에 그냥 테크 올리는 이런 수순도 충분히 괜찮아서 뭐 지금의 주성욱 선수의 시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자, 오늘 경기를 치르고 있는 김도욱 선수. 프로토스에 대한 압박감을 좀 벗어내야 되거든요. 정윤종 선수에게 패배하면 자신감이 좀 떨어진 상황인데 주성욱 선수만 잡아내면 8강에 선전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번 기회를 잡아야 되는 김도욱 선수고,
들켰죠? 들켰으면 이제 김도욱 선수는 병영도 3개 늘려줬겠다. 자, 일단 불곰의 비중 올려주면 괜찮고요.
예, 전멸 개발하면서 차원 관문.
자극제도 굉장히 빠르고요.
아니면 뭐 막으면서 역습까지도 한번 떠나볼 수가 있겠는데, 근데 점멸 추적자가 확실히 초반에 어떤 센터 쪽에서의 싸움 자체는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서 많이 전투를 이끌어내죠.
네.
예, 툭 건드리고 뒤로 빠지고 이런 식의 컨트롤을 하면은 상대 기지에 도착해 보면은 이미 내 어떤 불곰과 해병들의 체력은 거의 다 떨어져 있는, 예, 그런 상황도 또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김도욱 선수는 버티면서 일단 의료선을 확보하자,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있을 겁니다.
네. 만약에 이제 주성욱 선수가 김도욱 선수의 병영 3개를 눈으로 확인을 했으면, 네, 2개를 봤는데 3개까지 확인했으면 기사단류로 가는 것도 사실 좋아 보이긴 합니다. 최대한 점멸 추적자로 괴롭혀주고 어차피 테크가 느린 테란이 의료선을 확보하는 데 집중을 하지 땅거물 지뢰를 초반에 확보를 잘 못하거든요. 3병영으로 출발하면 그걸 이제 역이용해서 고위사 일찍 확보해주는 것도 의외성 발휘에 괜찮은데 뭐 아직은 주성욱 선수가 완벽한 정찰을 해내지는 못해서 그냥 운영형 검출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추가 가스 준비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고 김도욱 선수는 자극제가 절반 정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올인은 아니지만 컨트롤로 어느 정도 이득을 보는 그런 플레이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미 김도욱 선수도 초반에 병영이 3개라서 병력을 많이 확보를 하고 있네요.
네. 저거
그렇죠. 초반에 병력을 짜내고 있는 양 선수.
자, 서로 그냥 안정적인 체제를 선택하고 있고, 이거 김도욱 선수도 사신으로 정찰이 잘 됐어요. 이게 계속 들어가서 상대가 여기에 힘을 많이 실을 것인지 아니면 적당히 하고 테크 올릴 것인지 그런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 벙커에 과도한 자원 투자가 없죠.
네.
예, 딱 입구 쪽에 하나만 지으면서 그 상대 의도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자원 소모가 없는 겁니다.
네. 전멸 개발 끝났고요. 살짝 앞으로 들어가면서 신경전만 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만 잡고 지금은 추적자 수를 최대한 아끼는 게 중요해요. 당분간 주성욱 선수는 아무리 점멸을 준비했다고 해도 추적자의 양을 함부로 늘리면 위험합니다. 이후에 김도욱 선수가 치즈러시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주성욱 선수가 초반에 부유한 빌드를 꺼내던 게 아니고 점추 이후에 테크와 이제 확장을 가져가고 있어서 이건 아마 이제 주성욱 선수가 14분 때쯤에 올 수 있는 치즈러시에 대한 대비책으로 조금 더 일찍 사이오닉 폭풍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신 테크까지 올리고 있는 주성욱. 살짝 간만 보고 병력을 뺐습니다.
네. 그래도 병력 추적자들은 전진 배치해 있는 게 좋죠. 예, 나올 때 좀 끊어 먹어 줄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좋은 상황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 끊어 먹는 게 만약에 뭐 의료선 한 기, 두 기 이렇게 끊어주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타이밍 완전히 어긋나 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거신을 제압할 수 있는 어떤 바이킹의 수를 모으는 것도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의료선 관리 김도욱 선수 지금부터 잘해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이거 최대한 네, 주성욱 선수가 자신의 추가 연결체를 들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김도욱 선수가 트리플을 그냥 가지 않고 14분이 아니라 12분쯤에 그냥 앞마당만 돌린 상태에서 치즈러시를 하게 되면 이게 그때 타이밍에 많아봤자 거의 한 두세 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 타이밍에 치즈 상당히 무서울 수 있습니다.
네. 병력 짜내고 있습니다. 충격탄까지 개발해요.
치즈가 아니라 이 타이밍도 좀 위협적으로 느껴집니다.
자, 일단 1거신 확보.
나와 있는 병력.
근데 자극제 많이 썼어요. 지금까지
예,
네.
내려오는 동안에.
추력자가 지금 거의 전부거든요.
이게 타이밍을 좀 많이 앞당기긴 했는데, 근데 여기서 시간 너무 많이 끌게 되면 막혀버리게 되는 거고요.
네. 일단 영리하네요. 주성욱 선수도 일꾼을 빼주면 어쨌거나 테란의 병력에 와서 해볼 것은 연결체 때리는 건데 지금 저병력으로 연결체 때리다가는 그만큼 그동안의 것이 충분히 나옵니다. 일꾼 살짝 빼주면서 주성욱 선수가 수비 패턴을 좀 바꿔준 거 아주 좋고요.
네.
이제
거신을 이용해서 수비를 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입니다.
야, 우주공항을 늘려주기보다는 일단은 병영을 많이 늘렸고 지뢰를 추가로 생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상대를 뭐 앞쪽으로 들어가고 게다가 드랍도 가고 이렇게 흔들 생각인가 보네요. 자, 그러면 관측선 부족한 거를 좀 노려줘야 될 것
네.
예.
같고요.
이번 타이밍 견제 시도해보고 그 견제마저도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하면 바로 건설 로봇 동원 타이밍 잡을 것 같은데요. 이 견제가 막히고 난 이후에 일반적인 힘싸움으로는 절대 프로토스 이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 관문도 늘어났고 병력 생산 체제까지 갖추고 있는 주성욱 선수예요.
최대한 흔들거리 김도욱 선수가 찾아야 됩니다.
네, 흔들려면 일단은 의료선이 쌓여야 돼요. 지금 초기에 뭐 2기, 4기 이 정도의 의료선은 안 되고 조금 있다가 이거 추가되면은 지뢰 태워서 그때 한번 드랍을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6개까지 늘렸습니다. 들어가서 그냥 싸워보나요? 역장으로 끊어먹기 들어가고 있는 주성욱 선수인데요.
자, 맞서?
야, 앞에 건 좀 태워주고.
예, 두 개인데 역장 때 막혔어요.
근데 거신!
절반 끊겨요.
네, 거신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지 못했고요. 정면으로 지금 이 정도의 병력으로 뚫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성욱 선수는 14분에서 13분 30초쯤에 올 트리플 이후에 치즈러시에 대한 대비로 고위사, 사이닉 폭풍 지금 타이밍 계산 잘해주고 있고요.
네. 한 차례 공격을 시도해봤습니다만 역장에 막혔고요.
자, 관측선 다 보고 있어요 지금.
네.
어디로 갈 겁니까?
지금 프로토스 6가스 먹고 있습니다. 시간 더 주면 안 돼요.
예.
고위사 지금 미리 소환해줘서 한 2개 정도 에너지 채운 다음에 지금부터 사이닉 폭풍 준비하면 14분 30초쯤에 들어가는 치즈러시가 막힐 확률이 올라갑니다.
수비를 하면서 주성욱 선수가 포인트를 올리고 있어요.
오!
아, 드론 하나 끊기고 시작합니다.
자, 일단 내려야 돼요. 빨리 다 내려야 돼요.
자, 내리긴 했습니다만 이제 거신이 오죠. 거신 뒤에서 딜하죠.
자, 그러면서 제2확장 동시치기.
아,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시도는 좋긴 한데 더 빠르게,
예.
양쪽 컨트롤 지금 다
맞춘전.
더 빠르고 정교하게.
막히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거신 하나 더 늘었어요. 추가 병력 소환하면서.
주성욱 선수가 약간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긴 하지만 아, 이쪽의 힘이 약간 부족하네요.
예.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확장이 깨지거나 하는 그런 참사는 없었어요.
네. 실질적인 데미지는 없었어요. 뭐 일꾼의 타격을 받습니까? 뭐 조합이 깨졌습니까?
네.
지금 주성욱 선수는 양쪽 수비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고 있는 겁니다.
예, 폭풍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그나마 네, 흔드는 플레이가 먹혔습니다. 사이닉 폭풍이 약간 늦게 준비가 되고 있는 만큼 뭐 14분 30초쯤이 어렵다고 해도 이후에 김도욱 선수가 한 번에 뭐 건설로봇 동원 타이밍 노려볼 수 있긴 있고요.
예.
아, 예, 여기도 막혔고요. 그러니까 이 추적자 머리 위로 드랍을 하면서 좀 무리를 하면서라도 상대 추적자의 비율을 줄여주고 싶었나 본데요, 김도욱 선수가. 근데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유지가 되고 있다는 얘기는 의료선 침투하기가 더 어렵다는 거거든요.
조금만 시간 끌리면 폭풍 장전까지 됩니다.
자, 일단 최대한 김도욱 선수가
예, 추적자,
아, 뚫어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병력 일치하는 선에서 견제해주고
추적자 줄여.
밀어버리나요, 여기서?
많이 줄였어요. 그리고 지금 육가스를 김도욱 선수가 돌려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 우주공항과 유령사관학교 동시에 준비해주고 바이킹과 유령을 동시에 눌러준다면 김도욱 선수가 주도권을 아직 가지고 있어서 한 번 더 괴롭힐 수 있는 타이밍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드랍 공격 시도하는 김도욱.
네, 추적자만 찝어주고 태워서 살려가는 게 좋겠죠.
예.
자, 앞마당 이번에 많이 떨어져요.
추가 견제 공격까지.
많이 떨어져요. 연결체!
여기서 이득 봐야죠. 4개입니다. 4개입니다.
연결체 깰 수 있어요.
확실하게 깨면은 유효타 날리는 거예요.
연결체! 자, 연결체 바로 1.4 깰 수 있어요.
자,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체력 절반 빠지고요.
자, 조금 더, 조금 더,
달려듭니다. 달려듭니다. 깹니까? 깹니까? 깹니까?
아!
아, 깨지 못했습니다.
이게
네, 깨지 못했어도 지금 이득은 상당히 챙겼죠. 상대를 정신없게 만들고 있고요. 사실 우주공항이 늦게 들어간 체제였기 때문에 이걸로
본진 빈틈!
네.
이득을 봐야 됩니다, 김도욱.
본진 비었어요.
난전 능력 나오는 거예요. 난전 능력. 자, 두 개 많진 않아요.
광자포 없는 곳으로.
자, 두 개인데 전부 다 있는 건 아니고요.
자, 이거 터지면
이거 모르나요?
대박인가요?
이거 몰라요.
여기서 대박.
자, 한 12kill. 목표 12kill.
주성욱 선수의 인구수 줄어드는 거 확인해 보겠습니다.
65에서,
아, 두 번째 게 좀 약했어요.
네, 자, 들어가 싸웁니다. 싸움을 걸고 있는 주성욱 선수 위로 올라갑니다. 센터로 갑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여기서 맞고 이 싸움이 중요한데
예. 자, 여기서 안에 병력 달려들고 있는데요. 거신 3기, 거신 3기.
테란 진영.
근데 이런 싸움은 테란이 진짜 좋죠.
예, 잡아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추가 소환 없어요.
산개에서.
추가 광자사 소환 없어요.
예, 도망갑니다.
거신 도망갈 데 없어요.
도망갑니다. 바이킹 있거든요.
게다가 2업 타임에 곧 있으면 오거든요, 테란.
밀립니까? 밀립니까? 주성욱 선수의 이 공격 라인을 뚫립니다.
이거 잡고 2업 때 들어가야죠.
김도욱 밀어붙이네요. 이렇게 하면 각개격파예요.
자, 조합 처음으로 무너졌습니다.
게다가 지뢰, 오!
지뢰, 지뢰 다시 한번 리필되면서 타격 입히고 있습니다.
결국 15kill 했어요.
18kill. 지뢰가 활약을 해주고 있어요.
이거 프로토스 조합 완전 무너졌죠?
거신. 네.
예, 거신이 깨졌습니다.
와, 김도욱.
사이언 폭풍 준비는 했지만 지금 고위사가 없고요.
네, 트리플 돌아가고 있는 테란이에요.
바이킹이 4개씩 나와요. 지금 거신 1개씩 뽑는 거는 좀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고, 결국에는 폭풍을 마구 쓸 수 있는 고위기사를 많이 확보를 할 때까지는 주성욱은 이제 버텨야 됩니다.
예. 인구수 차이가 꽤 벌어졌습니다.
야,
62 이상 벌어졌어요.
이게 어느 시점까지 분명히 테란의 견제가 계속 막히는 그림이었었는데 주성욱 선수가 이쯤이면 되겠지 싶어서 병력이 나간 그 타이밍에 주고받은 데미지의 차이가 엄청나게 컸습니다. 아, 주성욱 선수가 조금 더 그냥 고위사 믿고 좀 버티는 운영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 상황에서 그만큼 김도욱 선수의 흔드는 플레이 일품이네요.
네, 고위기사 2기. 거신을 짜내고 있습니다만 김도욱 선수가 다수의 바이킹을 갖추고 있어요.
고위기사!
한방 고위기사 믿고 싸워야 됩니다. 여기 많이 장전이 안 돼 있어요.
아, 이거 사이언 폭풍 없으면 막기 너무 어려운데요.
정리가 돼버렸네요. 거신 떨어지죠. 입구 쪽에 있는 병력 솎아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최대한 바이킹 잡고
추가 병력 계속 내려옵니다.
아, 불곰 아직 많이 살아남아 있어요.
맷집이 되거든요.
일단 네, 최대한 바이킹 끊어주고 한두 개의 거신이라도 남아있어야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위에서 바이킹 나오고요. 예. 짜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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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력을 좀 모아야 되는데 그 시간에 김도욱이 안 주고 있습니다.
네, 막혀도 김도욱 선수 입장에서 조금 마음은 편할 거예요. 상대의 거신은 계속 줄여주고 있고 고위기사도 줄였고요.
예. 추가 업그레이드 조금 있으면 생산업 되거든요.
아, 추적자!
아, 추적자 잡히면
위로 올라와서 끊어내면 추가 병력 내려왔습니다.
앞에도 불곰, 뒤에도 불곰!
앞뒤로 싸먹는 불곰.
아, 이렇게 되면 안 되죠, GG.
불곰의 추적자 정도면 제재. 김도욱 선수 단단한 주성욱 선수를 무너뜨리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냈습니다.
와, 지금 김도욱 선수의 이런 그 패턴도 사실 좀 많이 봤던 그런 느낌이죠. 조성주 선수 했던 것처럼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든 우격다짐으로 밀어 넣어서 상대의 이제 빈틈을 노려대고, 사실 연결체 잃지 않고 일꾼 잡히지 않고 들건물 깨지지 않고 잘 막아준 주성욱 선수긴 하지만 이쯤이면 되었다 싶었던 그 타이밍이 좀 빨랐던 것 같습니다. 네, 이미 고위사 준비하고 있었던 만큼 조금만 더 참았으면 어땠을까 하는데요.
네, 김도욱 선수의 이 다각도로 들어가는 그 난전에 오늘 단단한 주성욱 선수마저도 무너졌어요.
그렇죠. 네, 우주공항을 늘리는 타이밍에 오히려 이제 병영이나 지뢰를 생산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난전을 만들어버릴 생각을 김도욱 선수는 미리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의료선을 좀 무리를 해서라도 추적자 머리 위로 드랍을 가려는 그런 모습이 보였었고, 결국에는 그게 처음에는 막혔지만 계속 가다 보니까 앞마당이 뚫렸어요.
네.
앞마당이 뚫렸고 거기에 지뢰가 막 배치되고 주성욱 선수는 이리저리 막 신경 쓰다가 귀찮아서 센터로 한번 나간 느낌인데 그때 거신 다 잘라 먹히고 많이 불리해졌습니다.
네.
네, 주성욱 선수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마치 김도욱 선수는 공성전 하듯 경기를 풀어나갑니다.
네.
돌려깎기를 시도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어느 정도 막히고 나면 이제 테란 입장에선 더 이상 하기 어려워져요. 의료선 잡히면 어쩌지? 여기서 뭐 활용하면 어쩌지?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 결국 의료선을 쓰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정면 패턴으로 이제 바꾸는 게 일반적인데, 그럼에도 김도욱 선수의 그런 의료선 동원은 쉬지 않고 들어갔었고요. 이런 의외성이 주성욱 선수를 당황시키는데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 방면으로 들어가는 김도욱 선수의 돌려깎기 앞에 주성욱 선수의 1세트 경기를 내줬습니다. 단단하기로 소문난 선수가 주성욱 선수죠. 예.
네, 와, 주성욱 선수 진짜 수비하면은 주성욱 아닙니까? 거기를 이제 김도욱 선수가 뚫어냈으니까 자신감도 굉장히 지금 뭐 하늘을 칠 것 같은데 김도욱 선수 비슷한 플레이 한 번 더 보여줘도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잘하네요. 이 정도 하니까 그 마지막 조지명식 마지막 3명의 그 안에 포함되는 거 아닙니까?
예.
김도욱이 오늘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데드윙을 선택했습니다. 승자는 두 번째 대결을 시작합니다.